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미국 폭등주 작전주 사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종목은 지니어스브랜드, 종목 코드 ticker는 지엔유에스, 즉 이천이십 년 올해 삼월 십이일 날 영 점 영오일육 달러가 최저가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유월 사일 날 십일 점 칠삼 달러 상투입니다. 즉 세 달 만에 세 달 만에 최저가 기준하여 이만 이천육백삼십이 퍼센트 엄청난 폭등률, 엄청난 폭등률 대단하지 않습니까? 세 달 만에 이만 이천육백삼십이 퍼센트. 이게 미국 주식의 특징입니다. 작전을 해버리면 이렇게 아주 엄청나게 해버립니다. 세 달만 참았으면 이만 이천육백삼십이 퍼센트. 제일 작게 잡다 하더라도 사월 이십이일 날 영 점 이오 달러 작전 시작했습니다. 유월 사일 날 십일 점 칠삼 달러였기 때문에 삼십일 일 거래일입니다. 사천오백구십이 퍼센트. 이것도 사천오백구십이 퍼센트. 한 달 만에 사천오백구십이 퍼센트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폭등했던 이유는 지니어스 브랜드라는 회사가 무엇이냐? 미국 애니메이션 방송 채널입니다. 즉 애기들 어린이용 방송 채널인데, 만화 방송 채널인데, 티비로는 시청하는 가구가 일억 명, 핸드폰으로는 시청하는 가구가 이억 명 이상입니다. 그리고 카툰 채널이라고, 카툰 알죠? 카툰 카툰 채널이 즉 내일 유월 십오일 날 출범합니다. 무료로 합니다. 무료로 광고가 끼어있는 시청하게 됩니다. 이 이유 때문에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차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목 ticker 지엔유에스, 요 지엔유에스 지니어스 브랜드입니다. 일간 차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차트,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 날 영 점 영오일육이죠. 유월 사일 날 십일 점 칠삼 달러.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금요일날 종가 사 점 일육 달러입니다. 보신 대로 엄청난 폭등, 폭락. 이 종목 사면 안 되죠. 당연히 상투죠, 상투. 이미 유월 사일날 상투 쳤어요, 상투. 현재 추가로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이 지니어스 브랜드를 디즈니 같은 데서 인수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루머가 돌아서 주가가 더 폭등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미국 주식은 작전을 해버리면 이렇게 아주 끝없이 합니다. 끝없이. 지금까지 제가 봐왔던 작전주 최고의 일 등입니다. 엄청난 폭등률입니다. 짧은 기간에 세 달 만에 이만 이천 퍼센트, 한 달 만에 사천육백 퍼센트 대단합니다. 이런 종목 사면 죽습니다. 죽어요. 미국에는 이렇게 유명한 끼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왜냐? 상한가가 없기 때문에 그러죠. 하루에 이론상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 것입니다. 작전 세력이 개입해야만 이런 시세가 나오겠죠. 그렇, 그렇기 때문에 무섭되고 장기 하락한다고 사면 죽습니다. 사면 죽어요. 엄청나게 죽어요. 죽어요. 죽고 싶으시면 이렇게 계속 기는 종목 사시고 영 점 영오 달러 이거 말이 됩니까 솔직히? 이런 종목은 완전히 복불복입니다. 모 아니면 도이죠. 모험을 좋아하면 망한다겠습니다. 사시더라도 우량주 사세요. 우량주. 이 사례는 보여드리는 것은 미국 주식도 이렇게 무섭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미국 주식은 일 달러 이하가 되면 일주, 일주당 일 달러 이하가 되면 상폐 위험이 도사립니다. 일 달러 이하가 됐다 하더라도 당장 상폐되지는 않지만 그 기준이 있습니다. 기준이. 그 기준에 의해서 상폐 대상이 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몇 개월 안에 일 달러 이상 유지해야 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일 달러 이하짜리는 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생 뭐 있어? 인생 한방이야 하시는 분들만 알아서 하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 아무리 진짜 디즈니가 인수한다 하더라도 루머네 루머. 현실적으로 가능성 없죠. 디즈니는 여러 개 회사가 있는데 굳이 이 회사를 사야 할까요? 지니어스 사야 할까요? 이미 반영이 다 됐고요. 내일부터 카툰 무료 방송하기 때문에, 무료 시청하기 때문에 반영이 다 됐습니다. 차트는 시세는 유지하고 있는 듯 보이지만 위험합니다. 사면 죽어요. 이상으로 미국은 이렇게 끼는 종목도 많고 위험하고 대박도 노리고 쪽박도 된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